이십 년 이상의 건강관리 노하우와 경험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관리하면서 얻은 건강관리 정보를 알려드리는 하늘건강법 이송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골다공증의 원인과 예방법, 골다공증에 좋은 운동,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고 싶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과 함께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은 건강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골다공증이란, 골다공증은 골밀도 감소로 생기는 골격계 질환으로 정상적인 뼈에 비해 구멍이 많이 생긴 뼈를 말합니다. 골다공증은 어느 정도 진행이 될 때까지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소리 없이 서서히 뼈 건강을 해치는 질병이며 한번 생기면 쉽게 치료하기 어려우므로 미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골다공증 생기는 원인. 골다공증 생기는 원인 첫 번째, 노화. 골다공증은 여러가지 원인으로 발생하지만 그중 노화로 인한 골다공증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대체적으로 뼈가 약해지고 칼슘 및 비타민디의 흡수가 낮아져 자연스럽게 없게 되는 것입니다. 골다공증 생기는 원인 두 번째, 비타민디 결핍. 비타민디는 뼈의 강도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며 햇볕을 쬐었을 때 가장 많은 비타민디를 얻을 수 있는데, 요즘 현대인은 대부분 실내에서 하루를 보내는 경우가 많아 비타민디가 결핍되어 골다공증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골다공증 생기는 원인 세 번째, 유전. 가족 중 골다공증으로 고생한 사람이 있다면 골다공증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이런 나이부터 뼈 건강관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골다공증 생기는 원인 네 번째, 폐경기 여성. 폐경을 하게 되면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어들면서 뼈를 파괴하는 파골세포의 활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골밀도가 낮아져 여성 골다공증 위험도는 남성의 네 배 이상 나타나게 됩니다. 골다공증 생기는 원인 다섯 번째, 유제품 섭취. 우유에 관한 가장 큰 오해는 골다공증의 예방인데, 흔히 나이가 들어 골다공증이 걸리지 않도록 많은 우유를 매일 마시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유를 많이 마시면 오히려 골다공증을 일으켜 먹지 않는 것이 좋으며, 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위아래 링크를 꼭 확인해 주세요. 골다공증 생기는 원인 여섯 번째, 단백질 육식 섭취. 육식을 많이 섭취할수록 단백질도 많이 섭취하게 되는데, 초과된 단백질은 뼈에 손상을 줍니다. 우리가 두 배의 단백질을 섭취할 때마다 인체의 칼슘 오십 퍼센트가 소변을 통해서 배출되어 고기를 많이 먹을수록 골다공증과 담석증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골다공증 생기는 원인 일곱 번째, 다이어트. 골다공증을 억제하는 에스트로겐 호르몬 성분은 지방을 섭취하였을 때 생성이 이루어지는데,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칼슘 섭취량이 부족해지고 지방 섭취도 부족해져 골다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늘건강법에서 보는 골다공증 생기는 원인. 골다공증은 뼈를 주관하는 수, 신장방광 기운이 약해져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며, 수기운이 약해지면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건강법에서 보는 수기운이 약해지는 원인 첫 번째, 늦은 취침. 저녁에 활동을 하지 않아도 밤늦게 깨어있으면 수, 신장방광의 기운은 매우 많이 소비됩니다. 그래서 항상 늦게 잠을 자는 사람은 계속 수기운이 약해지면서 몸에 쌓인 에너지와 기운까지 고갈됩니다. 하늘건강법에서 보는 수기운이 약해지는 원인 두 번째, 단맛, 쓴맛 음식 섭취. 수, 신장방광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맛은 짠맛이고 수기운을 약하게 하는 맛은 쓴맛과 단맛이므로 수, 신장방광 기운이 좋아지고 싶다면 쓰고 단맛의 음식을 줄여서 먹어야 합니다. 하늘건강법에서 보는 수기운이 약해지는 원인 세 번째, 정신적, 육체적 과로. 자신이 가진 기운 에너지보다 무리해서 많이 사용할 경우 몸에 축적된 기운 에너지가 고갈되게 됩니다. 인간은 생존을 위해 뼈의 골수의 기운을 저장해 두고 있으며 급할 때 사용하면서 생존을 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기운과 에너지보다 더 많은 양을 사용할 경우 몸속에 쌓인 기운을 고갈하게 되어 수기운이 약해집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첫 번째, 적정 체중 유지. 너무 마르거나 비만일 경우 골다공증 위험도가 올라가므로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두 번째, 비타민D 섭취. 뼈에 좋은 음식으로는 칼슘 섭취가 좋다고 알고 있지만 칼슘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뼈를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서라면 칼슘보다 비타민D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칼슘의 음식보다는 비타민D의 햇빛이 더 중요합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세 번째, 부신기능 개선. 폐경이 되면서 에스트로겐 호르몬 수치가 낮아지게 되면 뼈를 부수는 세포인 파골세포의 양이 늘어나서 골다공증 증상이 갱년기 증상의 하나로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부신이 건강한 여성은 폐경이 되면서 여성 호르몬을 난소에서 생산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부신이 대신해서 여성 호르몬을 생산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부신이 건강하다면 갱년기 증상은 경미하게 지나갈 것이며 골다공증도 생기지 않습니다. 폐경이 되어도 갱년기 증상이 매우 약하거나 거의 없는 여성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부신은 오행적으로 수 신장방광 기운이 간장하므로 폐경이 될 때 골다공증을 예방 관리하려면 수기운이 좋아지도록 건강관리를 해야 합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네 번째, 운동하기. 매일 운동하는 것은 뼈를 강화하고 조직력 및 균형을 개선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뒤에서 알려드리는 운동으로 골다공증 예방을 할 수 있으니 따라해보세요. 골다공증에 좋은 운동. 운동하기 전 팁. 허리를 완전히 구부리면 척추에 무리가 가서 골다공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숨을 참지 말고 천천히 꾸준하게 호흡하는 연습을 합니다. 어떤 운동이든 열 번에서 열다섯 번씩 삼 세트를 실시하고 한 세트 끝난 후에는 삼십 초씩 휴식합니다. 일주일에 세 번에서 다섯 번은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외발뛰기. 하루 이 분씩 일 년간 외발뛰기를 한 육십사 세에서 팔십 세 남성의 분석 결과 외발뛰기를 한 쪽의 다리가 반대쪽 다리보다 골밀도가 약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외발뛰기로 인해 뼈에 강한 자극이 가게 되면서 뼈세포가 활성화되었기 때문에 골밀도가 증가하게 된 것입니다. 올바른 외발뛰기 운동법. 높이는 십 센티미터 이하로 가볍게 뛰고 한 번에 이 회씩 양발을 번갈아가며 오 분 이내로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의자 끝에 걸터 앉아 오 분 숨쉬기 운동. 첫 번째, 의자에 걸터 앉은 채로 한쪽 다리를 쭉 뻗습니다. 숨을 마시며 배를 부풀릴 때 발끝을 당기고 숨을 내쉴 때 배꼽을 뒤로 보내며 발끝을 밀어줍니다. 이때 무릎은 굽히지 않는 것이 중요. 스쿼트 운동. 일. 허리를 곧게 펴고 두 발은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줍니다. 이. 의자에 앉듯이 무릎을 조금씩 굽히는데 자신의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을 만큼만 내려갑니다. 삼. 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하고 다시 무릎 펴는 것을 일 회로 하루에 십 회 삼 세트를 해주는 것이 신장 건강에 좋습니다. 브릿지 운동. 일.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줍니다. 이. 다리를 구부린 후 엉덩이 근육과 복근에 힘을 주고 골반을 위로 천천히 들어줍니다. 이 자세를 육 초간 유지하다가 원래 자세로 돌아가기를 십 회씩 삼 세트 반복해주세요. 플랭크 운동. 일. 무릎과 팔꿈치를 바닥에 댄 상태로 엎드립니다. 이. 무릎을 뗀 후 몸을 곧게 펴주면서 팔꿈치와 발로 버텨줍니다. 플랭크 자세 시 허리가 처지지 않게 몸이 일자가 되도록 해줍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좋은 지압. 수, 신장방광 배지압. 수기운을 강화할 수 있는 배지압 자리인 빨간 점의 신장 자리를 매일 일 회에서 이 회 이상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상 배지압을 해서 기혈막힘을 강하게 뚫어주세요. 매우 강력한 지압법이니 꼭 실천해보세요. 신장자리는 배꼽에서 치골 사이 균일하게 네 점을 찍었을 때 첫 번째 자리입니다. 배지압 방법. 농구공이나 축구공 같이 높이가 있는 둥근 물건을 배 밑에 깔고 엎드려 배지압을 하는데, 배지압 자리가 너무 아프면 가슴과 무릎에 쿠션을 두고 엎드리면 됩니다. 큰 공이나 둥근 물건이 없다면 야구공이나 테니스공 같이 작은 둥근 물건을 체계에 올려 높이 조절을 해서 배지압을 해도 좋습니다. 신장 발반사구 지압. 발지압 시 크림을 꼭 바르고 지압해주세요.
신장 발반사구 자리 찾는 방법은요, 이 제일 위에 발가락 끝에서 뒤꿈치까지를 삼 등분을 합니다. 삼 등분을 했을 때 이 윗부분에서 이렇게 둥글게 동그라미를 이 정도로 그려보시면 이 지점이 신장입니다.
지압 방법은 힘을 주어 위로 올리고 내리고 눌러서 돌리는 세 가지 방법을 반복해주면 됩니다. 용천혈 지압. 발가락을 내놓고 발바닥 길이를 삼 등분한 앞 부위의 중심자리인 용천혈을 자극해주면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용천혈 자리 지압은 손으로 하기가 힘들므로 둥근 볼펜 또는 지압봉으로 눌러 지압해주세요. 용천혈 자리 자극 쉽게 하는 방법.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호두나 동그란 돌 등을 바닥에 놓거나 양말에 넣어서 용천 부위를 일 분에서 이 분 이상 꾹 눌러주면 골다공증에 많은 도움이 되니 따라해보세요. 골륜 복삼지압. 발에 흐르는 두 개의 혈자리 노란 점 중 자극해보고 더 아픈 부위를 손이나 끝이 둥근 펜 또는 지압봉으로 지그시 일 분 이상 눌러주면 수기운을 좋아지게 하여 골다공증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금 위중 위양열 지압. 무릎 뒤쪽에 흐르는 위중 위양열 자리 파란 점을 눌러보고 자신이 더 아픈 부위를 손이나 둥근 펜 또는 지압봉으로 일 분에서 이 분 자극해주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손으로 지압하기 힘들거나 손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지압봉으로 눌러서 자극해주세요. 위중위양열 지압 쉽게 하는 방법. 페트병이 넘어지지 않도록 물을 담아 바닥에 두고 압이 가해지게 눌러주면 손보다 더 쉽게 지압할 수 있으며 골다공증을 좋아지게 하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골다공증에 좋은 건강한 식단 음식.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첫 번째, 표고버섯. 표고버섯에는 비타민디가 풍부하여 장내 칼슘 흡수를 돕고 신장에서 칼슘 재흡수를 촉진합니다. 햇볕에 말린 표고버섯은 일반 표고버섯에 비해 비타민디 함량이 열여섯 배나 많으며 표고버섯에 들어있는 레티난 성분은 면역력을 증가시키고 암세포를 억제해주는 건강한 음식입니다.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두 번째, 칡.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 자연스레 뼈 칼슘을 관리하기 어려워져 골다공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칡에는 석류보다 육백이십육 배가 많은 에스트로겐을 함유하고 있어 골다공증뿐만 아니라 갱년기 증상 완화, 우울증, 관절염 등의 질환까지도 예방해주는 건강한 음식입니다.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세 번째, 미역. 미역에는 단백질, 비타민, 요오드, 칼슘, 철분 등 균형 있게 들어있으며 이 중 칼슘은 시금치의 스물다섯 배, 우유의 열 배를 함유하고 있어 미역은 골다공증 예방뿐만 아니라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네 번째, 두부. 두부는 뼈의 손실을 저지하고 뼈 골밀도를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이며 이소플라본이라는 단백질이 많아 새로운 뼈 조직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어 성장기 어린이의 골격 형성과 갱년기 여성의 골다공증을 예방해줍니다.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 브로콜리. 브로콜리 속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K는 뼈를 둘러싸고 있는 골기질의 생성 및 촉진은 물론 뼈와 치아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또한 시금치보다 칼슘이 네 배나 들어있고 비타민씨도 풍부하여 골다공증에 아주 좋은 건강한 식단 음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여섯 번째, 콩. 콩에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풍부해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억제해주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골다공증뿐만 아니라 갱년기 여성에게도 좋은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건강한 식단 음식입니다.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일곱 번째, 케일. 케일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하고 다양한 비타민과 철분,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골밀도를 강화해주는 골다공증에 좋은 건강한 음식입니다. 이 외에도 몸 전체 기운을 좋아지게 하기 위해 정제 가공식품, 화학적 첨가물이 든 식품, 인스턴트 등이 아닌 건강한 식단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기운과 영양이 풍부한 통곡물 위주의 채식을 먹는 것이 가장 좋은 건강한 식단 음식입니다. 하늘건강법에서는 오토파지를 활성화하고 장을 깨끗하게 하여 장 건강을 유지해주고 인체에 충분한 기운과 영양을 주는 곡식 위주의 채식 생식을 건강한 식단 음식으로 강력히 추천합니다.
건강한 식단 음식인 곡식 위주 채식 생식의 효능. 곡식이 좋은 이유. 첫 번째, 곡식은 씨앗 그 자체이기 때문에 땅에 심었을 때 자신과 같은 곡식을 몇백 배로 만들어내는 생명력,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식이 좋은 이유. 두 번째, 센 것을 그대로 먹어야 음식의 기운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끓이고 익힌 음식보다 살아있는 생식을 먹어야 합니다. 세 번째, 몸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하여 인체를 정화시키고 혈액을 맑게 해주어 독소를 해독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곡식 위주 채식 생식은 익힌 음식 화식보다 여섯 배 이상으로 각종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섯 번째, 인체의 오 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무기질, 비타민을 골고루 함유하고 있어 균형 있는 영양소를 공급해줍니다. 이 외에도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으니 앞에서 알려드린 운동, 지압법과 함께 우리의 몸 건강을 미리 지키기 위해서 곡식 생식을 꾸준히 드셔보는 것이 어떨까요? 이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점이나 또 다른 건강 문제에 고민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